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직 교사가 바라보는 AI 시대의 교육 2탄으로 지난 시간에 AI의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원래는 문제점 편을 한 편만 찍으려고 했었는데 정리하다 보니 문제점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보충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번 영상도 한번 잘 살펴봐 주세요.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AI 발전에 따른 문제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루다나 챗GPT 같은 서비스에 대한 문제점을 주로 다뤘다면 오늘은 조금 다른 버전의 문제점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혹시 D.E.A.D, Digital Employment After Death 라는 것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말 그대로 사후 디지털 노동을 의미합니다. 죽은 다음에 노동을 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혹시 거북이라는 그룹을 기억하시나요? 2001년부터 2011년까지 활동했던 혼성 그룹이고요. 1대, 2대, 3대의 멤버가 약간 다르지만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멤버들은 2대 멤버인 것 같아요. 지이, 금비와 함께 임성훈이라는 터틀맨이 주된 멤버로 있었던 2대 거북이가 우리에게 가장 익숙합니다. 대표곡으로는 싱랄라, 비행기, 빙고, 왜이래, 사계 등 굉장히 신나고 밝은 곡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임성훈 터틀맨이 2008년 4월에 갑자기 심장마비로 사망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 후로 임성훈의 터틀맨의 노래를 다시는 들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물론 남겨져 있는 음성이나 영상 자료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가수가 직접 불러주는 것과는 매우 다르죠. 그런데 최근에 이런 시도가 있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혹시 엠넷에서 방영됐던 AI 음악 프로젝트 다시 한번이라는 것을 보신 적이 있나요? 이 프로그램에서 우리는 AI로 디지털 부활한 터틀맨을 만날 수 있습니다. AI 디지털 부활이 사실 최근에는 꽤 흔해진 기술이었어요. 그런데 이 AI 디지털 부활이 기존의 부활과 달랐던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왜냐하면 터틀맨이 이 영상에서 불러줬던 곡이 완전히 신곡이기 때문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2020년 1월에 JTBC에서 방영된 이태원 클라스의 주제곡이 있거든요. 가호의 시작이라는 곡입니다. 이 영상에서 보여준 곡은요. 이 시작이라는 곡을 다시 리메이크한 새로운 시작이라는 곡이었습니다.
2008년에 사망한 터틀맨으로서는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곡이었죠. 그런데 이 영상을 한번 보신다면 어떤 점을 확인할 수 있냐면 터틀맨이 살아생전에 했을 법한 추임새, 그리고 터틀맨이 살아생전에 했을 법한 랩 가사들이 곳곳에 숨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터틀맨이 살아있을 때 불렀던 수많은 노래 영상들을 학습시켜서 AI에게 터틀맨이 이 노래를 리메이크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리메이크했을 것인가를 보여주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연이 굉장히 특별하게 느껴졌고요. 정말로 죽은 가수가 살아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엠넷은 이 해당 프로젝트로 만들어진 음원은 출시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었어요. 다시 말하면 음원 수익을 기대하지 않겠다, 정식 음원으로 출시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었는데, 만약에 이것이 반복되어서 이런 시도가 이루어지고 정식 음원으로 출시된다면 그 음원 수익은 대체 누구에게 가야 할까요? 사후 고용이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가 많고요. 더군다나 우리에게는 기억에 남는 전설적인 가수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다시 살아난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기성세대들이 있는데, 그 기성세대들의 바람으로 만약에 새로운 가수 대신에 예전 가수들이 디지털 사후 부활을 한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인지도를 바탕으로 이 가수들이 신곡을 가지고 활동을 할 수 있을 거고요. 조금 더 경제적 여유가 생긴 기성세대들은 이들의 음원을 구입하고 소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럼 이때 또 하나 생기는 문제점은 지금 막 가수가 되고자 하는 신규 가수 지망생들이에요. 이들은 지금 동료 가수들과도 경쟁을 해야 하는데 그뿐만 아니라 죽은 전설적인 가수들과도 경쟁을 해야 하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음악계뿐만이 아니겠죠. 여러 영역에서 이런 죽은 사람들과 경쟁을 해야 된다는 시대가 오면 굉장히 피곤한 일이 아닐까? 그리고 거기서 얻어지는 수익을 대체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라는 문제들이 발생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셀럽의 부활 공연은 굉장히 많이 있어 왔습니다. 마이클 잭슨의 무대를 2014년에 죽은 지 5년 만에 빌보드 뮤직상에서 홀로그램으로 만나볼 수도 있었고요. 그리고 휘트니 휴스턴의 무대를 크리스티나 아길레라와 듀엣 공연으로 역시 홀로그램으로 만나볼 수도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많은 시도를 하는 것에 대해서 외국의 언론들은 기술이 너무나 훌륭하다 이렇게 평가하는 기사보다는 디지털 포름알데히드다, 디지털 방부제다 이런 혹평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죽은 사람이 다시 무대에 서는 것에 대한 놀라움뿐만 아니라 거부감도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아요.
사후 디지털 고용 이슈에서 또 하나 살펴볼 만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2013년 만인의 연인으로 불리던 오드리 헵번은 죽은 지 20년 만에 갤럭시 초콜릿 동영상 광고에 출연합니다. 그런데 이 초콜릿 동영상 광고에 출연해서 오드리 헵번이 맛있게 초콜릿을 먹는 모습을 보여준 것까지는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고 있냐면 딥페이크 기술을 활용해서 오드리 헵번이 등장하는 포르노가 방영되는 곳이 있다고 하네요. 이것은 사실 사자 명예훼손 문제에 해당할 수 있고요. 이런 명예훼손 문제가 발생하는 것에 대한 대책도 시급해 보입니다. 또한 1955년 교통사고로 24세의 나이에 갑자기 세상을 떠났던 배우 제임스 딘이 있었는데요. 이 제임스 딘을 베트남 전쟁 배경의 영화 파인딩 잭에 출연시킬 계획을 제작사 매직시티 필름이 2019년 11월에 발표하기도 했어요. 이미 죽어버린 영화인을 새로운 영화의 주인공으로 발탁했다라는 뉴스에 대해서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보내줘야 한다, 고이 보내줘야 한다, 이런 주장이 있으실 것이고 다시 한번 보고 싶다, 이런 쪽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명확하게 입장을 정리하기 어렵고 앞으로도 많은 논의가 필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로빈 윌리엄스도 아시죠? 로빈 윌리엄스는 굉장히 여러 작품에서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들이 저는 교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죽은 시인의 사회나 굿윌 헌팅인 것 같아요. 물론 미세스 다웃파이어도 매우 즐겁게 봤습니다. 그런데 로빈 윌리엄스는요, 2014년 자살로 세상을 마감하면서 유언장에 굉장히 특이한 조항을 남겼습니다. 내가 죽고 나서 25년 동안은 내 이미지를 상업용으로 사용하지 말아달라 라는 것을 정확히 밝혔고요. 이것은 사후 퍼블리시티권 제한을 뜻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로빈 윌리엄스의 사진 같은 것을 함부로 언급할 수 없었기 때문에 기사나 여러 가지 분야에 있어서 로빈 윌리엄스는 여기에서 보호를 받았고요. 그래서 여러 소문들에서도 좀 자유로울 수 있었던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걸 생각해 봤을 때 사후에 나의 정보가 막 돌아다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쩌면 이것을 사전에 자기가 결정하고 죽는 것이 바람직한 시대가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이것도 보신 적 있을까요? MBC에서 방영되었던 VR 휴먼 다큐멘터리 너를 만났다 시즌 1과 시즌 2가 있었는데요. 일종의 새로운 애도 프로그램의 가능성을 보여줬던 프로그램입니다. 4년 전에 혈액암으로 7살 나이에 세상을 떠난 딸 나연이를 어머니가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해주는 프로그램이었어요.
카메라 160대를 사용해서 3D scanning 작업을 진행해서 나연이의 기본 신체 틀을 만들고 모션 캡처 기술을 사용해서 나연이의 여러 행동을 만들어냈었고요. 5명의 같은 나이 또래 아이들에게 800문장씩 녹음을 시킨 후 딥러닝을 이용해서 나연이의 목소리를 재현하여 어머니가 정말 나연이처럼 느낄 수 있게 그렇게 재현해낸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아시아 태평양 방송 연맹이 주관하는 ABU상 TV 다큐멘터리 부문을 수상했고요. 그만큼 많은 화제가 되었던 작품입니다. 만약에 내 정말 사랑하는 가족이 죽었다. 다시 한 번쯤 만나보고 싶다. 그것이 AI 기술로 가능해졌다. 그렇다면 선생님들은 거기에 기꺼이 돈을 지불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새로운 애도 프로그램의 가능성은 사실 영화에서는 진작부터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블랙미러라는 시리즈가 있었어요. 그 중에 시즌2에 Be Right Back, 돌아올게 라는 그런 드라마에서 요런 애도 프로그램이 등장하는데요. 선생님들 이거에 대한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원치 않으시면 끄셔도 좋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남성과 여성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이 부부고요. 참고로 여성은 약간 전원 생활을 즐기는 편이었고 남성은 디지털 온라인 세상을 굉장히 좋아해서 자신의 일거수일투족을 SNS에 포스팅하는 것이 낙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부인의 뜻에 따라 전원 생활을 하기로 하고 약간 시골로 이사를 갔고요. 이 남편은 날마다 이렇게 SNS에 자기의 삶을 포스팅하면서 생활을 이어나갔었어요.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이 남편이 교통사고로 죽고 말았고요. 한순간에 미망인이 된 아내는 매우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런데 이 슬픔에 잠긴 아내에게 친구가 찾아와서 한 가지 제안을 하는데요. 나 애도 프로그램을 써본 적이 있는데 나의 남편이 죽었을 때 그게 정말 정말 도움이 되었어. 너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내가 신청해놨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처음에 원한 것도 아니었는데 강제로 그 애도 프로그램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게 돼요. 처음엔 어떤 식이었냐면요. 채팅이 옵니다. 사랑하는 남편이 말하는 것 같은 말투로 이 채팅 서비스가 오고 메일이 오면서 이 여자는 살짝 위로를 받게 돼요. 너무너무 슬픔에 휩싸여 있었는데 남편이 옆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어서 이 서비스를 받고 나자 목소리가 듣고 싶고 만지고 싶고 이런 추가적인 욕구가 생겨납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어떤 걸 하냐면요. 이 메일 서비스를 이용하다가 두 번째 단계가 있다는 걸 알게 돼요. 이 애도 프로그램에. 두 번째 단계가 바로 목소리 서비스인데요. 이 남성이 평소에 SNS를 즐겨 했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SNS를 즐겨하는 남성의 목소리를 학습시켜서 남성의 목소리로 말하는 그런 전화 통화를 드디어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핸드폰을 끼고 다니면서 이 남성과 죽은 남편과 통화하는 느낌으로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돼요. 그러다가 이 여자는 결국 어떤 선택까지 하게 되냐면요. 마지막 애도 프로그램까지 신청하게 됩니다. 마지막 애도 프로그램은 선생님들도 예상하셨겠지만 AI가 탑재된 말하자면 모형 휴머노이드예요. 이 이야기의 처음 시작에서 사람의 피부 같은 인공 피부를 개발했다는 기사가 막 지나가기도 하는데요. 정말 사람 같은 모양의 휴머노이드가 집으로 배달이 오고 여성은 이 휴머노이드를 조립해서 정말로 옆에 두고 생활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정말로 남편이 살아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 여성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많은 위로를 받았던 것이 사실이에요. 그런데 사람이 하는 것의 모든 부분이 SNS에 업로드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여성과 가지고 있었던 남성과의 추억이 깃든 노래를 이 남성은 싫어한다고 말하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아, 이 AI가 정말로 내 남편은 아니구나 라는 측면들이 속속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성은 대체 내가 뭘 하고 있는 건가 라는 자괴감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그 남편의 모습을 한 AI를 쫓아내고 고민의 밤을 보내게 됩니다. 근데 이 남편의 모습을 한 AI는 집에서 쫓겨났지만 이 여성과 일정 거리 이상을 떨어질 수 없게 프로그램이 돼 있어서 떠나지도 못하고 이렇게 밤새 집 앞에 서 있게 돼요. 그걸 보고 안쓰러운 마음이 생겨서 다시 집으로 불러들인 여성은 계속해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이렇게 죽어버린 남편에게 의존하면서 살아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절벽에 데리고 가서 남편의 모습을 한 AI를 떨어뜨리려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결국 울며불며 매달리는 남편의 형상을 한 AI를 떨어뜨리지 못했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왔고요. 마지막은 어떤 식으로 결론이 맺어지냐면 이 여성이 매일을 이 사람과 같이 공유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주 아주 가끔 뭐 주말이나 생일이나 이렇게 특별한 날 다락방에 뒀다가 <laughs> 가끔 생각날 때 불러서 보는 형태로 그렇게 지내게 됩니다. 너무 신기하죠.
이 남성이 평소에 SNS를 즐겨 사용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보가 업로드돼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현재 기술로 가능한 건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맞습니다. 일단 이메일 서비스 가능해요. 그 사람의 평소 저작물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라면 더더욱 가능합니다. 두 번째, 음성통화 서비스도 역시 가능합니다. 그 사람의 목소리 정보가 많이 남아있다면 그것을 학습시켜서 만드는 것이 가능해요. 그렇지만 3단계 애도 프로그램인 휴머노이드 서비스는 현재 기술로서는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들께서는 이런 애도 프로그램이 가능하다면 사용해보고 싶으신가요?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는요, 고인과의 대화 지원에 대한 특허를 획득했고 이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이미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다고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존 알렉사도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요. 돌아가신 할머니의 음성을 만약에 몇 분 정도 가지고 있다면 할머니가 동화책을 읽어주는 것과 같은 AI 스피커를 제작하는 것이 가능할 정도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했어요. 디지털 흔적이 많을수록 사실 이걸 생성하는 것이 유리한 상황인 거고요. 다시 말하면 디지털의 흔적을 많이 남긴 사람일수록 이런 것이 보이스피싱 같은 곳에 악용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유명 부부 유튜버 중에 한 명이 영국으로 출장을 간 사이에 남성에게 보이스피싱 전화가 왔어요. 여성이 영국에 도착할 시간쯤이었는데 특정한 사고로 이런 이런 것으로 돈이 필요하다, 돈을 보내달라라는 피싱 전화였고요. 너무나 부인의 목소리였기 때문에 의심할 여지가 없는 부인의 목소리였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 계좌에 송금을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보이스피싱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드러내서 목소리가 알려진 사람의 경우에는 더욱더 범죄에 노출될 가능성도 높아진 상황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럴 때는 정말 예전으로 돌아가서 가족들만 아는 암호를 정해놓는 것도 한 가지 방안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디지털 휴먼 라이브러리라는 것을 들어보셨나요? 스티븐 잡스, 스티븐 호킹, 김수환 추기경, 법정 스님 이런 분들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정말 탁월한 생각과 견해를 가지신 분들이었죠. 이분들이 살아있을 당시의 책, 연설, 내용 등을 모두 다 학습시켜서 이분들의 가치관과 철학을 반영하는 디지털 페르소나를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EBS 명의 같은 프로그램 있는 거 아시죠? 거기에 나왔던 최고의 간 전문의 이런 분들의 저작 같은 것을 학습시키면 그와 관련된 디지털 페르소나도 만들 수 있죠.
자, 이런 시대에서 우리는 이분들을 만날 수 있다면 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으신가요? 말하자면 선생님들께서 어떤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신다고 가정해보고 그 사업체를 운영할 때 고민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스티븐 잡스의 디지털 페르소나를 가진 AI가 있다고 해볼게요. 가서 나의 사업에 대한 고민을 질문할 수 있다면 질문하고 싶으신가요? 사실 이런 서비스는 개발이 된다면 그 수요가 엄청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이 죽은 사람의 이런 활동들을 어디까지 인정해 줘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가 먼저 선행돼야 한다는 생각도 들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디지털 시대에, AI 시대에 생각해 볼 문제점이 더더욱 많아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렇다면 교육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이용해 볼까 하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